할렐루야! 다소니 매일묵상 요한계시록 바르게 알기 여든네 번째 시간, 후회로 땅을 치는 세 그룹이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전체인데요. 십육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계시록 십팔 장의 지난 묵상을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은 후회로 땅을 치는 세 그룹을 살펴보며 계속해서 묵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십팔 장에서 주목해서 보아야 할 표현이 있는데요. 화 있도다 화 있도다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회환과 후회로 얼룩진 사람들의 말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의지하고 따랐던 것들이 한시간에 없어져 버리는 것을 보고 슬퍼한다는 말입니다. 이 그룹들은 앞서 서론에 등장했던 그룹들인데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룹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십시오. 첫 번째로 후회로 가슴을 치는 무리들은 땅의 왕들 그룹입니다. 이 사람들은 권력으로 신을 삼았던 사람들입니다. 세상 통치자인 그들은 바벨 정신과 함께 음행하고 사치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권력의 상징으로 세운 큰 성 바벨론이 불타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상징적인 표현이겠습니다만 땅의 정신에 충만한 사람들이 엄청난 권력과 부를 자랑하면서 세운 권력의 상징들, 더 구체적으론 화려한 건물들이 다 불타는 것입니다. 그들의 권력의 원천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게 심판입니다. 화무 십일홍이란 말이 있습니다. 열흘 이상 붉은 꽃이 없다는 이 말은 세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로마도 영원하지 않고 세상의 그 어떤 권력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후회로 땅을 치면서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땅을 치는 그룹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상인들 그룹입니다. 권력이 아니라 돈을 숭배했던 사람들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상인들이 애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건을 사는 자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이 이루었다고 생각했던 부가 한시간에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에는 그들이 거래한 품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사람이라도 돈만 된다면 매매가 가능한 것이 바벨 정신이 지배하는 세상인 것입니다. 그 대가로 이들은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살았습니다. 온갖 맛있는 과일들을 먹고 부를 탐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가 한시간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고 따랐던 짐승의 윤리, 그것이 그들에게 쾌락과 부와 사치와 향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때가 되자 한시간에 없어질 허무한 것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땅을 치면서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님은 하늘 창고에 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창고에 쌓는 것이 후회와 회한을 남기지 않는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룹은 선주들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 그들의 애통하는 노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막대한 교역물품이 먼 땅에서 온 배를 통해 수송되었고 상인들이 그 상품에 의존하여 부자가 되었듯이 배를 운항하는 자들도 수송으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이 심판으로 멸망하게 되자 티끌을 머리에 뿌리며 울며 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멀리 서서 그들의 물건들이 불타는 것을 보면서 후회와 회한의 눈물을 흘리는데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한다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세 그룹은 무엇입니까? 바벨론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세상 정신이라면 권력을 숭배했던 사람들, 돈을 사랑하고 숭배했던 상인들과 선주들의 슬픈 노래는 바벨론의 멸망과 함께 세상 정신의 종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내일 계속해서 바벨론 심판에 대한 결정적인 구절을 살펴보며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를 나누게 될 텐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한 번뿐인 소중한 인생에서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잡고 가길 원하십니까? 오늘 살펴보았던 세 그룹은 사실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멋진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러나 실상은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더욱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이 단 한 번의 인생이란 기회가 영원을 좌우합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면서 요한일서 이 장의 말씀 한 구절을 읽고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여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